오감TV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판다, 아기 판다라고 해. 어? 내 친구들 오늘 많이 올 텐데 선생님이 안 계시네. 얘들아, 너희들 선생님 어디 계신지 알아? 어? 선생님 불러봐야지. 선생님, 오감TV 선생님. 짜잔! 우와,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귀여운 아기 판다가 놀러 왔나 봐요. 우와, 정말 귀엽고 예쁘고, 어? 눈에는 까만 점이 있는 귀여운 아기 판다. 아기 판다야, 여긴 웬일이야? 배가 고파요. 내 친구들이 배가 너무 고파서 먹을 걸 찾으러 여기까지 왔어요. 먹을 게 없을까? 오, 우리 친구들, 아기 판다가 뭐 좋아하는지 알아요? 그래요. 대나무 잎을 좋아하죠? 오늘은 아기 판다를 위해서 대나무 잎을 찾으러 여행을 떠날 거야. 우리 친구들 한번 떠나볼까요? 출발! 아기 판다가 좋아하는 대나무 잎은 대나무 다리를 건너야 만날 수 있나 봐. 선생님이 대나무 다리를 만들 거예요. 짜잔. <gasps> 이것 좀 봐봐. 소리 들려요? 어? 대나무다. 이렇게 마디 마디가 있는 대나무. 어디? 아유, 막 막혀버렸다. 오, 이거 어떻게 대나무 다리를 만들지? 선생님이 반으로 쪼개볼 거야. <gasps> 어디 수리수리 마수리 뚝딱 우잇 쪼갰다. 어? 얘들아, 하나가 짜잔! 두 개가 돼버렸어. 선생님이 여기 있는 대나무로 이렇게 이렇게 뭉쳐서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 또 있다. 선생님이 만들어 봐야지. 이번에 어디 한 번에 잘라봐야지. 야! 아우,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소리가 나는 대나무로 다리를 만들어 볼 거야. 우와, 하나 더 만들어 볼까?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하나, 둘, 셋, 팍! 위? 선생님 정말 힘이 세죠? 아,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대나무로 다리를 만들어야지. 대나무 다리 완성! 아기 판다야, 선생님이 대나무 다리 만들었어. 이 다리를 건너면 아마 판다 친구가 좋아하는 대나무 잎이 많을 거야. 한번 건너보자. 정말 무서운데. 나 용기를 내어서 건너볼게. 하나, 둘, 껑충! 으아우, 딱딱하다. 또 한번 껑충해볼까? 으이, 둘! 아우, 엉덩이가 딱딱해 아파. 역시 대나무는 딱딱하구나. 또 뛰어, 또 껑충 뛰어볼게. 하나, 둘, 셋, 으아짜! 으아, 이제 마지막 다리다. 대나무 잎을 만나기 위해서 마지막 다리까지. 하나, 둘, 셋, 꽁추! 야호! 다 도착했다. 대나무다. 대나무에 잎이 자랐어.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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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족한 잎이네. 선생님 한번 깎아볼까? 뚝, 탁. 우와, 잎이 이렇게 생겼네. 소리도 나. 우와, 이 대나무 잎을 판다가 좋아한대. 선생님이 많이 따다가 판다에게 줘야지. 또 뚝. 우와, 또 따봐야 되겠다. 2차. 선생님이 다 땄어. 부채가 필요하네. 아, 시원하다. 와, 소리가 나는 대나무 잎은 판다에게 주고, 기다랗게 생긴 이 대나무 나무는 선생님이 컵으로 만들 거야. 어디 어디 마늘은 뚝. 아, 어떡하지? 이거는 선생님이 톱으로 쑥싹쑥싹 잘라야 되는데 미리 잘라갖고 왔어. 하나, 둘, 툭. 이것 좀 봐봐. 안에 컵처럼 구멍이 뚫려 있어. 뒤에는 이렇게 막혀 있네. 선생님이 물 마실 때 쓰는 컵 같아요. 꿀꺽 꿀꺽 꿀꺽. 시원하다. 좀 이따가 대 판다에게 컵으로 물도 먹일 거야. 판다야, 어디 있니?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나무 잎이다. 우와, 북실북실 소리도 나. 어? 아기 판다. 선생님이 대나무 잎 이렇게 많이 따왔어. 우선 예쁘게 생긴 대나무 잎을 먼저 줄게. 먹어봐.
냠냠. 냠냠. 꿀꺽 꿀꺽. 내 친구들도 다 대나무 잎 먹고 있네. 얘들아, 열심히 열심히 맛있게 먹자. 꿀꺽 꿀꺽.
아, 다 먹었어? 그럼 또 다른 것도 줘야지. 여기 봐봐. 여기도 있다.
냠냠. 아유, 목말라요.
얘들아, 아기 판다가 목마르대. 선생님이 준비한 컵으로 물도 줄게. 마셔봐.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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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배부르다. 얘들아, 정말 고마워. 이렇게 대나무 잎이 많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졸려. 배도 부르고 이제 한숨 자고 싶다.
와, 아기 판다가 잠을 자고 싶은가 봐. 선생님이 코 재워주러 잠깐 갔다 올게요. 아기 판다가 대나무 잎을 많이 먹더니 배가 부른가 봐요. 깊은 잠에 빠져들었대. 선생님이 너무너무 아쉬워서 판다 친구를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로 줄 거야. 어? 여기 좀 봐. 아기 판다야. 우리가 아기 판다에게 너무 많은 대나무 잎을 따줬나 봐. 대나무가 텅텅 비어있네. 오늘은 선생님이 여기 아기 판다를 위해서 대나무 잎을 아주 많이 만들어줄 거예요. 우선 오늘은 물감으로 만들어줄 거야. 선생님이 가지고 온 색깔, 이거 무슨 색깔일까? 그래, 초록색이죠? 오늘은 초록색을 대나무 위에다가 선생님이 먼저 뿌려볼게. 자, 찌, 찌, 찌. 우와, 선생님이 길쭉길쭉하게 뿌렸다? 그런데 여기 있는 물감을 어떻게 나뭇잎으로 만들지? 오늘은 짜잔! 손가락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선생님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꾹, 슉, 슉, 슉. 우와, 얘들아 이것 봐봐. 대나무 잎처럼 선생님이 예쁘게 예쁘게 꾸며볼게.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짠, 짜잔. 우리 아까 대나무 잎이 길쭉하게 생겼어. 짜자자자잔. 이야, 이야, 여기. 여기도, 여기도. 짠짠. 슉슉. 멀리 멀리 슉슉. 많이 많이. 자, 멋진 대나무 숲으로 변신시켜줘야 되겠다. 짠짠. 우와, 여기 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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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어때 얘들아? 대나무 아기 판다가 너무너무 좋아할 대나무 숲이 많이 많이 넓게 넓게 생겼죠? 여기 있는 잎을 많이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잘 자라라. 아기 판다 안녕. 오늘은 우리 친구들 아기 판다도 만나고 대나무 숲도 만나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친구로 만나볼지 우리 친구들 기대해주세요. 안녕!